19살 신입생 OT 전자공학과 19조. 나랑 홍일이 형은 처음 만났다. 술에 취해 많은 얘기를 나누고 함께 자취방에서 자던 그 시절을 지나 홍일이 형은 영문학으로 전공을 바꿔 영시를 공부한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때까지만 해도 역시 홍일이 형은 낭만 있네 정도로 생각했는데
영호야 어디야?
어느 날 홍일이 형은 그림을 공부하러 글래스고로 떠나갔다. 그리고 오늘 3년 만에 홍일이 형을 만나러 이곳에 왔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팀 감독님.
아,
친근하지?
똑같으신 것 같아요.
이런 건 또 처음이라 가지고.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살다가 글래스고 School of Art painting과로 예술 활동을 하고 있는 윤홍일이라고 합니다. <laughs> 거주한 지 2년 정도 됐고 여러 가지 예술 활동도 하고 있고 전시도 하고 있고 기획도 해본 적도 있고.
함께 붙어있던 그 시절, 나보다 3살 많은 홍일이 형은 어렸던 나에게 첫 연애 상담부터 쇼핑하는 방법까지 많은 것을 알려주고 함께 해줬다. 우린 그렇게 점점 가까워졌다.
내가 홍일이 형 우리 집에서 많이 재워줬는데.
아, 그거 기억난다. 그때 술 마시고 너네 집에서.
저 이거 대충 들었거든요. 자세하게 좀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저 이해가 잘 안 가가지고.
소주를 너무 많이 마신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막 이게 막 이제 나 집에 갈 수 있는 상황 아니었고 일단 생각나는 사람이 너밖에 없었고 일단 들어갔어. 들어간 거 괜찮아. 자고 있었어. 근데 하여튼 뭐 너가 여기서 자라고 해서 잤던 것 같아. 자고 있는데 일어났거든? 일어나자 일단 나는 이제 뭐 그 현상이 이제 그걸로 해야 되니까 이제
룰랄라 홍일이 형 안 자고 있으면 집에 치킨 시켜 먹어야지 룰랄라 이러고 집에 딱 갔는데 스치는 이 뭔가 <laughs> 비극의 냄새가.
맞아요.
끝났네.
홍일이 형과 이야기를 나눌 때면 항상 즐겁다. 반짝이는 형의 눈을 보고 있자면 나도 가슴 뛰는 일에 더 힘을 쏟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부럽다 나는. 나는 음악하는 사람, 음악 잘하는 사람, 미술 잘하는 사람이 세상에 제일 부러워. 고마워 형.
아니요.
이런 private 갤러리
이런 누추한 데 와줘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가는 데가 뭐더라?
Gallery of Modern Art.
Gallery of Modern Art? 현대미술 갤러리?
가면 또 유명한 작가들도 있어. 니키 데 생팔 이런 작가들. 데이비드 호크니도 있고.
형이 어제 작품에 담았던 카페가 저거잖아, 아이 카페.
저기 2층에 구석진 데가 있지. 이 카페가 그나마 오래 늦게까지 하는 카페라서. 9시까지 하는 카페라서.
9시까지 하는 게 늦게 하는 카페라니. 여기가 형 맨날 걸어다니는 길인 거잖아.
그치, 이제 학교 갔다가 이제 오는 길. 도마 지나서 딱 Gallery Modern Art.
우리가 가는 곳이야 저기.
꽃갈 한 번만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꽃갈이요?
정확히 그러니까 대충 듣긴 했는데.
여기가 글래스고가 약간 특징이 사람들이 drunken 되면 뭔가 이제 조금 폭발적인 어떤 그런 행동을 하는데 어떤 분이 그래서 꽃갈 씌워놓은 거예요, 위에다가. 씌워놓고 나서 보니까 이제 괜찮은 거예요. <laughs> 꽃갈 자체를 씌워놓고 나니까 약간 동상에다가 꽃갈 씌운 게 마스코트가 돼가지고 웹사이트 들어가면 이런 사진도 있고 또 이런 맛이 있어요. 여기 도시가 좀 뭐지? 뭔가 약간 무질서함을 용인하는 그런 사람들 자체도 좀 뭔가 그래서.
웰링턴 장군 기념상인데 꽃갈이랑 웰링턴이랑 아무 의미가 없지?
그렇죠.
<laughs> 당연히 없지.
아, 자외선은 잘 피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laughs> 그래, 형은 여기 왜 좋아해?
내가 1학년 때 나를 가르쳐줬던 튜터분 작품이 있더라고. 그분이 아까 튜토리얼을 한 번밖에 안 했는데 그러니까 내 작업들을 많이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고 막 그랬던 튜터분이고, 그분은 작업을 내가 유튜브나 이런 콘텐츠로 보이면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학교 문화에서 공대 다닐 때랑 미대 다닐 때랑 차이가 뭔 것 같지?
공대는 확실히 사람들이 같이 뭔가를 하는 자리가 많은 것 같아. 근데 미대는 개인적으로 다들 작업을 하고 개인적으로 활동을 하니까 재료들의 물리적인 성질을 이용해가지고 재밌지. 우리도 다 물리 쪽이시잖아.
골드버거.
저런 걸 골드버거라고 하나?
골드버거 장치.
페인팅을 멈추고 photography를 했거든. Photography 사진을 찍다 보니까 뭔가 사진으로 뭔가 표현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다시 이제 페인팅으로 돌아왔던 그 중간선에서 만들어진 작품인 것 같아.
귀엽다. Sunflower for Jonathan.
그러니까
뭐 어쩌다 이런 그림을 <laughs> 그렸을까?
너가 얼마나
형이 그냥 좋아하는 작가 중에 내가 알만한 작가.
넌 <laughs> 힘드네. 아니 내가 요즘은 정말 약간 조금 현대적인 사람들을 많이 보고 있어가지고.
그지? 여기 어딜까? 왠지 내가 갔던 하와이 빅아일랜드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아마 스코틀랜드 하이킹 코스 그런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이분이 피드백을 되게 좋게 해주셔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았어. 아무나
해석하면 뭘까?
아름다움에서 취하다 이런 뭔가 취하고 뭔가 그거에 이렇게 황홀화되어 있다 아니면 이분은 다 그리고
음. 와.
편집하는 지금에서는 나도 이 작품에 관한 정돈된 감상을 이야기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어떤 이런 문화적인 요소라면 그냥 다
형의 설명을 듣던 이때 한 가지 확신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눴던 그때처럼 형의 눈이 빛나고 있다는 것.
자연적으로 약간 근데 이거는 근데 인물적인 것도 약간 너무 괜찮아. 근데 그 되게 독특한 부분은 그림자들이 이렇게 진단 말이야.
음.
이게 재밌는 것 같아.
음.
회화에 그림자가 진다는 생각을 해보지 않잖아.
그치?
근데 이런 그림자들이 회화가 나타내는 어떤 색깔들하고 같이 배합이 돼가지고
음. 이 철판은 약간 그거 같다. 그 있잖아, 이삭 토스트 가면 그 계란 부어서.
죽을려고.
나는 어제 얘기했다시피 뭔가를 쓸 때 혼자만의 해소로 뭔가를 쓰거나 만든단 말이야. 그럼 이 사람은 어떤 사람한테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소통을 하고 싶은 거야? 아니면 해소를 하고 싶은 걸까?
뭔가 그러니까 그거를 해소랑 소통을 어떻게 예술로 내가 확 올 수 있냐, 알아챌 수 있냐 이런 거는 뭐 이렇게 모르겠어. 이런 작품을 계속 꾸준히 이렇게 1년, 2년, 10년, 20년 탐구하고 있는 그 과정을 봤을 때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자기 삶에 밀접한 부분을 계속 찾으려고 하는 어떤 탐구적인 느낌에 가까운 소통인 것 같아.
음,
나랑 비교하면 나는 내가 작품을 만들고 나서 사실 이거를 알아주길 바라진 않은 것 같아.
음,
왜냐면 이거는 어떤 대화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얘기하는 A, B, A, B 하는 대화랑 예술이 얘기하는 소통이 조금 다른 소통이라는 생각을 해.
음.
그래서 작품을 만들고 우리가 작품을 보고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생각하는 이 상황마저도 어떻게 보면 소통이라고 생각해.
그 건물도 다 이게 타원이잖아, 그지?
그치.
형 20률 타원 이런 거 기억나?
안 기억나.
타원의 방정식 기억 안 나? 기억 잘 안 나.
홍일 씨 공대생 물 다 빠진 것 같은데.
이미 다 빠졌죠 뭐. <laughs> 그냥 없습니다. 공대에 없어요.
나도 다 빠진 것 같아.
넌 조금 남아 있어야지.
얘 영. 너는 어떻게 해?
나 좀 빠지는 중인 것 같아.
아 진짜.
나는 그냥 항상 머릿속에 맴도는 뜬구름 같은 소리들, 몽환적인 상상들, 이거를 뭐 그렇잖아. 나는 이제 뭐 과학고 나오고 뭐 동네도 경남이고 항상 그냥 그런 얘기들을 그냥 내 머릿속에 그냥 넣어두는, 쓰면 일기장에 쓰는 그런 이야기였는데, 형한테 뭐 술 먹고 1학년 때 뭐 어쩌다가 왜 그런 얘기 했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런 얘기를 하면 형은 그냥 그거를 다 받아줬던 것 같아.
너가 받아, 너가 내가 이상한 소리 하는 거 받아줬기 때문에 너 나는 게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아니면 그러니까 더 호응할 수 있는 부분이 너가 많았던 것 같아.
<laughs> 음.
더 약간 생각이 열려 있었던 거지. 나는 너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
자세를 자세.
아, 자세. 아니, 나 형 사인을 받으려고 하다가.
사인을 할게.
아니?
아, 이거 진짜 제일 못하는 부분인데.
용우랑 어떻게 하다가 친해지고?
저희가 이제 그냥 19조에서 그냥 만나게 됐어요. 또 공대 분위기가 모임 같은 게 많아가지고 모임 하다 보면 이제 술도 마시다 보면 이제 사적으로도 얘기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코드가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Yeah, we're running a YouTube channel. Yeah.
Can I?
Yeah.
영호랑 지내면서 약간 철없는 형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오히려 이상한 소리도 많이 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혹시 기억나는 에피소드 있어요?
Oh, you're just here for travel. Just yeah.
I just traveling. Oh, okay. I thought you were studying.
영호가 노래방을 간 적이 많거든요. 그때 이제 노래를 진짜 잘 불러서 발라드를 되게 잘 부르는데, 그러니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는 그냥 뭔가 술 마시고 약간 부르는 것보다는 그 어떤 노래 자체에 되게 약간 끌림을 약간 느끼고 있다, 그거에 어떤 감정적인 부분까지 얘기하고 있는 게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아, 움직이면 안 되지. 아, 형.
움직여가지고.
아, 움직여서 망했네 이제. 아, 진짜.
공대를 졸업하면 취업도 잘 되고 이럴 텐데 왜 갑자기 그런 결정을 내리냐 막 그러는데, 이제 제가 바꿈으로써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얘기하는 말들이 좀 달라지기 시작했고, 그거에 대해서 처음에 상처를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내가 이 분야를 계속 지속하고 있는 것 자체가 스스로가 좀 뿌듯한 거?
그럼 지금 그림 그리는 삶에 뭐 만족하시나요? 그러면?
완전히 만족을 할 수 없죠. 왜냐면 더 잘하고 싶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만족할 수는 없지만, 지금 제가 여기서 뭔가를 제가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
옆에 좀 봐주시면 안 돼요?
다 나의 내면의 어떤 사람을 그린 것 같아요.
그럼 내면을 그렸어요. 마음에 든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밑에 가리시는 것 같은데.
아, 이것도 작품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억이라는 걸 생각해 보면 어떤 흔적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꿈에서 꾸다가 꿈에서 딱 깨었을 때 어떤 흔적들만 남아있잖아요. 사실 이제 꿈에서 어떤 사람이 나타날지 잘 기억이 안 난다. 근데 그 사람의 어떤 소매, 그 사람의 옷의 어떤 옷이 딱 스치는 그런 느낌들만 우리가 깨었을 때 느껴난단 말이에요. 그것만을 살리려고 좀 이런 오브제도 쓰는 것 같아요. 약간 사람의 자취를 남길 수 있는 그런 오브제.